추석 명절 기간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랜만에 부모님들, 형제들, 또 자녀들도 만나고 사랑하며 화목하며 우애하며 즐거운 시간들을 좀 지내고 계십니까? 또 믿는 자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믿는 자의 본을 보이면서 그 가족들과 친척들 안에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세우기에 힘쓰고 계십니까? 남은 기간에도 안전함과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또 평안함 그리고 풍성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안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설이든 추석이든 명절마다 담임 목사님께서 항상 하시는 소리가 있습니다. 내가 교회를 지킬 테니 부교역자들은 명절을 잘 지내다 오라. 이게 추석이나 설이나 항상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번에도 변함없이 그렇게 마음을 써주셔서 어, 잘 지내다 오게 되었는데, 언제 부모님을 찾아뵐까, 처갓집은 언제 다녀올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지난 어, 목요일에 부모님께 전화를 하고 어, 금요일날, 그러니까 내일 어, 저희, 저희 내려갈게요 하고 이제 금요일날 부모님을 뵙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목요일날 전화를 드렸는데 부모님 하시는 소리가 뭐냐면, 이번에는 딱 주일이 딱 껴있으니까 내려올 생각하지 말고 어, 이제 교회를 섬기는 일과 주일 예배에 집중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고민이 되는 것이죠. 너무나 완강하게 자꾸 내려오지 말라고 하셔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옆에 있던 아내가 그래도 결혼하고 첫 명절인데 내려갔다 오자고 그렇게 말해가지고 제가 내려갔다. 제가 아내를 좀 잘 만났죠? 아, 요즘 이런 아내 찾기 쉽지 않습니다. 예. 시월드다 어쩐다 이래가지고 아, 쉽지 않아요. 아내의 말에 힘을 입어 구미에 내려가는데 아홉 시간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laughs> 아, 아홉 시간 삼십 분. 어찌나 차가 많던지 서울에서 출발해서 네 시간을 달렸는데 경기도 안성밖에 가지 못한 거예요. <laughs> 경기도 안성쯤 이르러 가지고 화장실도 갈 겸 해서 이제 휴게소에 들어갔죠. 아, 휴게소에도 주차가 장난이 아닙니다. 특별히 이제 남자분들은 이제 화장실 빨리빨리 이제 끝나니까. <laughs> 근데 이 여성들이 이용하는 화장실은 그 줄이 주차장까지 있는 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이제 아내는 그 줄이 기니까 저는 후딱 갔다가 <laughs> 나와가지고 좀 뭐라도 먹고 싶어서 이 주문하는 줄에 섰죠. 주문하는 줄도 엄청 길은 거예요. 그래서 어, 기다리고 있었는데 딱 제 앞에 앞에서 이 키오스크 영수증 종이가 끝난 거예요. <laughs> 아유, 그래가지고 갑자기 점검 중입니다가 뜨면서 또 한참 기다렸다가 그래도 배가 고프니까 아, 이제, 어, 이제 음식을 샀죠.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막 투덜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사람도 많고 원래 같았으면 도착하고도 남았을 시간인데 막힐 줄은 알았지만 명절 첫날이니까 아, 이렇게까지 막힐 줄은 몰랐다 막 투덜거리고 있는데 아, 아내가 투덜거리는 저에게 이것도 다 추억이지 하면서 제 입에 소세지를 물려주는 겁니다. <laughs> 근데 이 소세지가 <laughs> 맛있었던 모양이에요. 제가 저도 모르게 입가에 웃음이 생겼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내가 그런 저를 보고 한마디 하죠. 단순한 자식. <laughs> 저는 제가 입에 뭘 먹을 거를 물려주면 행복해지는 단순한 인간이라는 것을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순간도 잠시죠. 뭐 교통 상황이 나아지나요? 다시 이제 고속도로로 나가니까 여전히 고속도로는 점점 더 어, 막혀지는 것이죠. 그래서 막 내비게이션이 국도로 우회길을 또 안내하고, 그래서 고속도로 갔다가 국도 갔다가 저는 막 내비게이션 실시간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도로 상황과 차량, 앞에 차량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제 옆에 있는 아내는 이제 가면서 어, 산도 보고 <laughs> 구름도 보고, 요번 명절에 하늘 보셨어요? 구름이 특히나 멋진 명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막 옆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구름이 붓칠해 놓은 것 같다고, 구름이 저 구름은 금붕어 같다고, 그러면서 또 들판을 보더니 이제 곧 가을이 올 것 같다고, 슬슬 이제 어, 노랗게 익어가는 것 같다고. 나는 지금 운전을 하면서 아, 저 차가 저렇게 운전하면 안 되는데, 아, 운전면허증을 뺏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는 들과 하늘과 산을 보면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보는 시선과 관점이 달라지니까 하는 말들의 내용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 이런 아내 덕분에 아홉 시간 삼십 분, 거의 열 시간에 가까운 이 힘든, 어, 길을 여행길을 다니듯이 즐겁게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외롭고 피곤하고 귀찮은 길이라고 할지라도 누구와 동행하는가, 무엇을 보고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길은 고통스러운 길이 될 수도 있고 즐거운 여행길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 가을이 되고 산에 단풍이 들면 많은 사람들이 등산을 하기 위하여서 산을 가겠죠. 어떤 사람은 산을 오를 때에 오르막이 힘들고 내리막이 편하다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차라리 오르막길이 낫지 내리막길은 무릎에 더 힘이 들어가고 더 어렵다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등산의 오르막과 내리막을 인생에 비유할 때에 어떤 사람은 나를 지치게 만드는 끝없는 오르막길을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나를 한없이 바닥치게 만드는 그 내리막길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보는가, 어떻게 보는가, 시선의 문제, 관점의 문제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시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시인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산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하림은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원문에 더 정확하게 번역을 다시 해보면 내가 산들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는 것입니다. 이 산들이 뭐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 대표적으로 세 가지 주장이 있어 왔습니다. 첫 번째로 이것은 그냥 말 그대로 산을 가리키는 것이다. 오늘 본문을 읽으셨을 때 성경 위에 보시면 부제가 적혀 있는데 부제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죠. 예루살렘은 해발 삼백 미터 고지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이 순례자가 이 성전에 가기 위해서는 산악지대를 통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동안 그 산악지대를 통과하면서 그 산들을 보면서 누가 나를 도와줄 사람 어디 없나요? 어디 나를 도와줄 사람 없나요? 이렇게 내 주변에 그렇게 외치면서 도움을 구하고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 의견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의견은 무엇이냐? 이 당시에는 산들마다 이방신들의 산당들이 지어져 있었는데 그 수많은 산당의, 어, 산들의 산당들을 보면서 어, 요번에는 이 신이 나를 도와줄까? 이번에는 저 신이 나를 도와줄까? 어떤 신이 나를 도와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의견이 마냥 터무니없는 의견이 아닌 것이 무엇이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수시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지고 이방신을 의지하여 쫓아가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산당들의 신들의 도움을 구했다. 이것이 마냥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만약 이 의견을 채택한다면 일 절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의 도움을 구했지만 이 절에 와서 아니다, 다른 신들이 나를 도와줄 수 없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라는 어떤 역전의 논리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산들은 높은 산들을 보면서 저 높은 곳에 있는 하늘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관점입니다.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것은 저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것과 동일한 의미라고 보는 것이죠. 이 산들이 뭐냐, 뭐를 말하는 것이냐 하는 것에 따라서 해석과 의미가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 결과에 있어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시인은 지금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도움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지금 삶을 살아가심에 있어서, 지금 인생을 살아가심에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만약 내가 도움이 필요 없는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되지도 않고 별로 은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오늘 이 시간에 도움이 간절히 필요한 자가 나라면, 오늘 나의 가정이라면, 오늘 나의 자녀들이라면 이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신다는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일 것입니다. 시인은 지금 성전으로 가면서 나는 도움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 도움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가 성전에 올라가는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지요. 가파르고 험한 길을 오르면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덕분에 끝까지 오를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서 산을 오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는 이 인생길에서 이런저런 염려와 걱정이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사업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질병이 찾아오고 가정이 깨질 위기에 처하게 되고 자녀들이 학업이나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하루하루 삶이 녹록치 않고 그리고 지치고 피곤하여 때로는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지만 나의 시선이 그 안 좋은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라는 이 확신에 찬 고백을 올려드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속셈학원을 다녔어요. 요즘에도 속셈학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늘날로 치면 이제 어, 초등학교 수학학원 정도 되겠죠. 이 속셈학원이 마치게 되면 저녁 때가 돼서 해가 지어요. 그래서 학원에 갈 때는 밝았는데 학원을 나오면 어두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를 가야 되는데 그 당시 살았던 집은 이 좁은 골목길을 통과해야 저희 집이 나왔습니다. 얼마나 좁은 골목길이었느냐면 차 한 대가 이렇게 대져 있으면 그 사이로, 골목길 그 안에 차가 대져 있으면 그 사이로 어, 사람 한 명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그 좁은 골목길이었습니다. 저는 혼자 이 골목길을 지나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무서웠기 때문이에요. 차 안에서 누가 보고 있는 것 같고, 그 지나가면은 주차돼 있는 차 밑에서 막 손이 나올 것 같고, 어렸을 때부터 뭐 전설의 고향 이런 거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밤길을 참 무서워했습니다. 그럼 제가 하는 일이 있죠. 이 속셈학원 이제 수업이 다 마치고 학원 사무실 전화기로 집에 전화해가지고 엄마 좀 나와주세요. 저 이제 집에 곧 가거든요. 오 분 뒤에 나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머니가 제가 도착할 때쯤에 나와서 서 계시죠. 그 골목길 입구에서. 그러면 이제 어머니랑 그 골목길을 지나가게 됩니다. 같이 엄, 어머니랑 지나가게 될 때는 두려운 게 없죠. 무서운 게 없습니다. 그냥 이제는 대놓고 그냥 자동차 창문에 얼굴을 대고 막 보고 까불까불 거리기 시작하죠. 왜요? 엄마가 나랑 함께 있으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두렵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도우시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확신할 때에 우리는 어렵고 힘들고 두렵다 할지라도 걸어갈 수 있고 달려갈 수 있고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살아가십니까? 대체 어디서 도움을 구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만 구하시는 우리 청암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삼 절에 나와 있듯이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붙들어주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은 항상 실족하는 위험이 있죠. 처음 가보는 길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깊은 구덩이에 빠지는 헤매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깊은 골짜기도 지나야 하고 바위와 같은 큰 장애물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길이죠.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을 보게 될 때면 참 피곤해 보여요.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나? 우리 교회 양 목사님이나 이제 박 목사님 보면은 이 교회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도 쉬지를 못합니다. 왜요? 그 바톤 터치를 해줘야 돼요. 아이 양육하는 거를. 그에 비해서 저는 아직 신혼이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laughs> 고생길이 아직 열리지 않았는데, 어쨌든 이 어린아이들을 보면 이 부모가 잠깐 눈 돌린 사이에 놓쳐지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죠. 인터넷에 위대한 아빠들이라고 하면서 편집된 영상 짤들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면 어떤 이 조그마한 딸이 자전거를 타고 내려가는데 이게 내리막길에서 제동이 안 되고 속도가 붙으니까 이 딸아이의 아빠가 전속력으로 막 뛰어가가지고 그 딸을 탁 낚아채 올리는 영상. 그리고 어떤 조그마한 갓난아이와 아버지가 소파에서 주말에 누워가지고 같이 누워가지고 티비를 보고 있는데 애가 중심을 못 잡으니까 소파 밑으로 앞으로 거꾸러지잖아요. 그 순간에 탁 그거를 건져 올리는 그런 영상들. 그래서 그 제목이 위대한 아빠들입니다. 위대한 아빠들. 걸음마를 떼는 아이들을 보면은 앞도 안 보고 그냥 지가 걸을 수 있다고 이제 힘이, 힘이 생겨서 뒤뚱뒤뚱 하면서 무작정 걸어가죠. 근데 부모는 넘어지진 않을까 그 뒤에서 손을 이렇게 하면서 그 뒤를 따라붙게 되고 그 아이의 앞에 있는 장애물을 보게 되죠. 하지만 이십사 시간 내내 아이에게 집중하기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놓쳐지기도 하고 우리 자녀들이 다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붙들어 주시고 보고 계시는 그 관심, 그리고 그 보호하심은 쉬지 않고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이십사 시간 항시 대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오 절과 육 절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은 내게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뜨거운 태양빛이 나를 지치게 하고 나를 목마르게 하고 나를 죽이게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늘이 되어주셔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총신의 박희석 교수는 밤의 달이 무엇인가를 말할 때 영어에서 달에 해당하는 형용사가 어, 루나인데 여기서 파생된 루나틱이라는 단어는 미치광이, 정신병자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낮의 해는 육체적 탈진을 의미하는 것이고 밤의 달은 정신적 탈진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만약 이 주장대로라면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어, 생각까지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현대인들의 육체적 질병뿐만 아니라 얼마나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그 마음의 병이 깊이 들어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그것들이 나를 상하게 하거나 해치지 않도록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칠 절 이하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신다고 말하고 있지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영혼의 문제인데 그 영혼까지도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제까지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이 하나님 말씀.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이 지키신다라는 표현이 수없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삶이 너무나 견디기 힘들어서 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하는데 왜 내 삶은 지켜지지가 않는 것 같지? 왜 내 삶은 돌보아지지 않는 것 같이? 이 가슴에 와닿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는 형과 삼 년 정도 떨어져 살았습니다. 이 내용이 형한테 미리 동의를 구한 것은 아닌데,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저희 형이 이제 중학생 때죠. 저희 형이 소위 말하는, 흔히들 말하는 일진이었습니다. 형이 중학생 때 일진이었어가지고 어떤 일들로 인하여서 학교 생활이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형은 저희 수원에 계신 할머니 집에서 중학교를 다니고, 저는 부모님이 계신 경북 구미에서 이제 학교를 다녔습니다. 한 삼 년 정도, 삼 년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매주 월요일이 되면 초등학교 제가 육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일, 일, 이, 삼 학년까지 약 사 년 되는 시간 동안 저는 매주 월요일에 구미에 혼자 있었습니다.
왜 혼자 있었는가? 목회하시는 저희 아버지와 또 어머니가 월요일마다 형을 보기 위하여서 수원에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형한테 연락을 하고 가신 것이 아니라 또 찾아왔다고 하면 도망갈까 봐, 괜히 벗어날까 봐 몰래 올라가셔가지고 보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어린 마음에 그럴 거면 기름값 아깝게 뭐하러 가나 이런 생각들. 그런데 그것이 부모의 마음인 것이죠. 하교할 때에 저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이 아들이 저기서 햄버거집에서 어디 가게에서 알바를 하고 있으면 그 가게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건너편 큰 길가에 차를 대놓고 카메라를 챙겨가셨거든요. 줌을 땡겨가지고 그 아들 몰래 보고 내려오시고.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요. 형도 몰랐다가 나중에 조금 나이가 먹고 크고 나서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혼자인 줄 알았는데 부모님과 떨어져서 외롭고 너무나 힘들었는데 알고 보니 항상 자기가 무엇을 했는지, 왜 웃었는지, 왜 울었는지를 다 알고 계신 부모님. 이 사실을 저희 형이 알게 되었을 때 어땠을까요? 그 외롭고 공허했던 마음이 꽉 찬 마음이 되어지고 이제는 두렵거나 염려나 불안함이 아니라 그 인생을 걸어감에 있어서 더 힘찬 발걸음, 발걸음으로 나아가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만 같고 도와주시지 않는 것만 같고 지켜주시지 않는 것만 같을 때에 그 삶 속에 은밀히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눈을 들리라. 눈을 들면, 우리가 눈을 들면 우리 삶 앞뒤 좌우 온 사방에 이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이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으셔서 이 힘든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실 때에 능력 있게 넉넉하게 승리하며 이기는 삶을 사시는 우리 청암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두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의지하는 모든 삶의 걸음마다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승리하며 이기는 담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신다는 수많은 은혜의 증거들이 삶 가운데에 넘치도록 우리 가운데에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